자, 공연에 사용되는 공연 의상 로봇입니다. 제가 바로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 스위치를 켜면, 자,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거치대에 지금 다 이렇게 위에 바로 배우가 멜 수 있게 뒤에 거치 구조물까지 쫙 되어 있는 겁니다. 배우의 체형에 맞춰서 이 높이, 실제로 가서는 이 거치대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를 조절해서 위치를 잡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는 어깨의 넓이를 따라서 얘를 빼고 얘를 고정시키는 장치, 양쪽으로 이게 확장이 된다는 거, 확장. 그렇기 때문에 이 여유 있게 지금 이 전식 LED 라인도 되어 있고, 각각의 LED 라인 커넥터에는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는 거죠. 1번, 2번, 3번, 4번 헷갈리지 않게. 그리고 배터리는 여기 지금 어깨 뒤에 이게 지금 이거 걸쳐져 있는 건데, 얘를 이제 들면은 여기에 배터리 두 개를 가지고 용량을 지금 뭐 거의 1시간 이상 틀어놓고 있는데 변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배터리도 차지, 여기 충전 라인인 거고, 여기도 충전 라인. 우리가 충전할 때는 요 코드를 사용하고, 충전하지 않을 때 여기 아웃 1, 뭐 이렇게 아웃 2 이렇게 했는데, 오른쪽은 아웃 1, 왼쪽 아웃 2 이런 식으로 반반 반반 나눠서 전력을 소비해라. 자, 여기 어깨 라인에 또 이렇게 되는데, 어깨 라인 다리로 가는, 지금 무릎에 지금 저 밑에 다리 부분에 들어가는 거, 다리 부분 들어가는 거 하나고, 하나는 가슴 라인. 이 반대편도 똑같아. 다리 부분 들어가는 거 가슴 라인. 이거는 가슴 라이트. 예, 요거는 가슴에 들어가는 라이트. 요거는 어깨에 들어가는 라이트. 어깨에 딱 매면은 되는 거죠. 제가 혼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서 멜 수는 없고, 보라색 LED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위치, 원하는 스위치를 고정을 시키면 되는 거고, 여기는 자, 이렇게 벨트를 어깨 위에 이렇게 고정시켜 놓은 것은 이거 일일이 다 하다 보면은 뭐 탈 묶고 뭐 묶고 하다 보면은 상당히 복잡한 구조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거치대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이걸 맨다? 상당히 힘들 겁니다.
여기는 이렇게 어깨에서 바로 되어 있고, 배우가 팔에 맞춰서 바로 착용. 각각의 두 개씩 벨크로를 이렇게 찍찍이로 해서 두 개씩 고정시켰어요. 이것도 자, 자세히 보면은 안쪽으로는 선이 매립이 되어 있어요. 매립으로 쭉 되어서 여기에 들어가는 LED들이 매립 구조로 들어간 거고, 이것도 얘도 찍찍이 암놈 순놈 찍찍이를 붙여가지고 팔 길이를 어느 정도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팔 길이를 조절. 자, 다리 부분도 똑같아요. 다리 부분도 흘러내리는 방지하기 위해서 뒤쪽 엉덩이 뒤쪽으로 해서 걸어놓고, 이쪽 안쪽으로 지금 이 찍찍이 양쪽인데 보면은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선을 텐션을 너무 줘버리면은 안 되기 때문에 여유 있게 그냥 이런 식으로 여유 있게 나오는 거죠. 여기도 찍찍이가 있기 때문에 배우의 체형에 맞춰서 위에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다. 높낮이를 조절하고 난 다음에 이제 세팅이 딱 들어가는 끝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거 전체적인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구조는 EVA로 만들었습니다. EVA 열 성형 가공을 해서 이런 어떤 전체적인 모양을 만들고, 그리고 PC, 광학 PC, 적어도 이 광학 PC도 여기 열 성형을 해서 만든 거예요. 이 안쪽으로 지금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는 한쪽만 하려고 그러는데 양쪽으로 어차피 PC를 붙여주면 양쪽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불빛은 양쪽 다 나오고, 사이드 부분으로 해서 LED가 들어갔습니다. LED는 24V 보라색 LED를 사용합니다. 24V. 마킹도 중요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얘는 EVA 소재에다가 우레탄 코팅을 입히고 먼저, 거기다 바로 색깔 칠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우레탄 코팅을 입히고 나서, 그리고 우레탄 검정색 우레탄 도색을 일단 밑바닥으로 칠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은색에 약간 색소, 검정색 색소를 섞어서 약간 다크한 은색 계열을 도장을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또 그 위에다가 고광택제를 바르는 겁니다. 약간 반짝반짝 할 수 있는 고광택제를 작업을 해서 완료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전기 배선 작업, 그리고 손목의 이런 어떤 착용에 관한 부분들을 고민해야 되는 거죠. 내가 어떻게 하면 유용하게 착용할 것인가. 그래서 일단은 사람 구조에 맞게 바로 세팅될 수 있는 거치대를 만들고, 그 거치대에 거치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전기 배선의 구조, 배터리의 위치, 어깨, 가슴, 팔, 다리에 연결 방법이나 그런 것들. 그리고 나서 이제 전체적인 온오프 스위치 불을 켰을 때의 느낌. 최종적으로 이제 이걸 착용하는 사람이 옷을 입고 테스트를 이제 마감을 지어야 되는 거죠. 여기 라이트는 끄겠습니다. 라이트는 끄면 바로 이렇게 딱 끝납니다. 오, 상당히 긴 작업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끝!